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오직 하나님만이 믿음과 경배의 대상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의 대상입니다. 우리 모두 경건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하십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아멘. 사랑의 십자가로 세상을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인의 구속을 위해 십자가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구원의 종소리가 온 땅에 충만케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몸과 마음으로 동참하면서 믿음이 갱신되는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정욕 때문에 눈이 어두워진 자에게도 주님을 보지 못하는 비늘이 벗겨지고 팔을 벌려 초대하시는 주님을 보게 하옵소서. 지치고 불안한 하루의 삶이 믿음의 새 힘을 얻어 기름지고 풍요로운 말씀의 푸른 초장에 누워있는 양떼 같은 평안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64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혼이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9장 1절의 말씀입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 야곱이 하늘나라에 들어갈 즈음이 되었습니다. 어린아이가 성장하면서 어른이 되어가듯이 그의 일생은 신앙의 성장 과정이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형의 발꿈치를 잡을 정도로 강한 집착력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유리한 일이라면 형제도 부모도 친척도 가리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결과 그는 만나는 사람들 모두와 원수를 맺었습니다. 이 모두가 하나님의 축복을 사모함으로 행동한 결과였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과도 원수 맺는 길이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를 의지해서 살 생각은 하지 않고 자기의 머리로 자기의 능력으로 살려고 몸부림을 쳤습니다. 그 결과는 아픔이요 슬픔이요 원수 맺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는 이제 얍복강가의 경험을 되새깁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을 만나면서 그는 하나님의 도움으로만 사는 방법을 터득하게 되었습니다. 환도뼈가 탈골되자 그는 더 이상 자신의 힘을 의지하고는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때 가서야 하나님으로부터 새로운 이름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름대로 그는 변해갔습니다. 야곱 곧 간교한 자에서 이스라엘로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조금씩 그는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어져 갔습니다. 새 이름을 받기까지 그의 삶은 순전히 인간적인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었지만 거의 자기 머리와 자기의 능력으로 살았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된 후에는 사는 방법이 근본적으로 달라졌습니다. 전에도 하나님과 동행하였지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었습니다. 이제는 하나님이 그의 안에서 행동하시고 계셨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머리나 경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의지했습니다. 그 사실을 믿기에 담대하게 나아갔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오는 형을 향해 당당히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형의 마음을 바꾸셨습니다. 그의 삶은 점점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으로 변해갔습니다. 이제 육신을 떠나게 될 때 그는 하나님처럼 예언의 말씀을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예언은 모든 영적 후손들에게 같이 적용되는 하나님의 계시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삶의 여정입니다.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과 함께 여행하는 것입니다. 자기 힘으로 살면 살수록 야곱의 삶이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할수록 그를 믿고 담대히 서는 훈련을 하면 할수록 이스라엘의 삶이 됩니다.
오늘도 우리 속에서 야곱과 이스라엘의 훈련은 계속됩니다. 우리는 야곱이요 이스라엘입니다. 야곱으로 살겠습니까? 아니면 이스라엘로 살겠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가 주를 믿고 주를 따라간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생각과 지식과 의지를 따라 사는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이스라엘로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순간순간 내가 야곱으로 살 것인지 이스라엘로 살 것인지 결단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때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 이스라엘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임하게 될 때까지 우리는 이스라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85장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니다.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몸으로 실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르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말과 거칠에 그치지 않도록 말씀 속에서 앎과 뜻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뉘우치고 깨닫는 바를 행위로 옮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신 복종과 실천, 그것은 십자가의 길이기에 눈물과 고통과 아픔과 서름이 그리고 박해가 따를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바로 그곳에 주님이 와 계십니다. 그러한 여러분의 손을 잡고 하늘 보좌로 이끄시는 것을 믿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635장 주기도송을 부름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